지금부터 오 학년 일 학기 일 단원 일 차시 신기한 열 변색 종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활동 일. 교사가 만든 열 변색 종이 관찰하기. 열 변색 종이를 미리 준비하여 학생들이 열 변색 종이의 색깔이 변하는 과정을 관찰할 수 있도록 합니다. 활동 이. 열 변색 동물 밑그림 그리기. 일. 동물 밑그림을 준비합니다. 이. 동물 밑그림의 각 부분에 색칠할 열 변색 물감을 정합니다. 삼. 세 가지 열 변색 물감으로 동물 밑그림을 색칠합니다. 사. 열 변색 물감을 말립니다. 활동 삼. 열 변색 종이의 색깔 변화 관찰하기. 일. 차가운 물. 이. 미지근한 물. 삼. 따뜻한 물. 이상으로 신기한 열 변색 종이편을 마치겠습니다.